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코치 시그니처 숄더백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국내 백화점 A, S 가능한 정품으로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코치 탑핸들 파우치 미니 크로스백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시그니처 캔버스 디자인이 돋보이며 육 퍼센트 할인된 십삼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코치 시그니처 탑핸들 파우치 크로스바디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에프 오팔삼이일 모델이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스타일리시한 코치 가방을 득템할 기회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닥스 토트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가볍고 실용적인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금장 포인트와 체크 패턴이 돋보입니다. 지금 바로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백화점 정품 닥스 블랙 하우스 체크 핸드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가볍기까지 해서 매일 들고 싶어질 거예요. 선물 포장과 쇼핑백도 함께 제공되니 소중한 분께 선물.